제대로 돌아다니는 첫날이라, 음, 약간 기분도 내고 싶고 조금 약간 처지는 게 있었어서 오늘은 제일 튀는 티셔츠를 입었어요. 예쁜 걸로 먹어야지 이거 덴마크가 수돗물을 그냥 첫 납작복숭아 코펜하겐. 야, <laughs> 음 맛있어요. 음. 한국 거보다막 과즙이 더 많고 이런 건 아닌데, 음 물복인데. 좀더 약간 텍스처가 있는 느낌? 쫀득해요, 뭔가. 음. 아래쪽만 만 볼게요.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먹을만 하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다. 친구를 원래 쓰던 방 친구를 위해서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요. 오늘에는 기숙사에 잠깐 캐리가두 개를 두고 왔어요. 처음 혼자 이렇게 지하철하고 버스 타는 거였는데 힘들었다 그래도 오늘 조금 아침에는 우울했는데 오후에 나으니까 또뭔가한것 같고 기분이 좋네요 케밥하고 코스칼 소스 냄새 너무 좋다. 너무 배고파서 오늘 제대로 된한 끼를 처음 덴마크 와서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거의 12,000원? 11,000원? 근데 너무 저렴해서 다른 데에 비해 행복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너무... 치킨하고 토마토하고 양배추가 들어갔는데 딱 좋습니다. 오이 들어가는데 오이는 빼달라 그랬어요. 크크크. 3일차고요. 오늘은 12시에 기숙사에 마지막 캐리어를 갖다 두고 1시에 3 예약을 잡아 둬서 생체 인식을 할것 같습니다. It's so cool! It looks beautiful! Cool. You guys are so brave! <laughs> I can't imagine myself diving in that high end. It looks incredible! Okay, this is a good angle. Yeah. Much better than.

Reicht? Nein. Woher ist